그리고 이제 이게 너무 비싸니까 좀 어떻게 줄여볼까? 다른 건 뭐가 없을까? 그래서 생각해 본 게, 컨테이너 하우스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요즘 컨테이너 하우스로 많이 짓기 때문에 컨테이너 하우스도 괜찮아요. 그죠? 근데 카페도 컨테이너 하우스 스타일은 괜찮아요. 그죠? 카페를 짓는 것도 컨테이너 하우스는 괜찮아요. 오히려 굉장히 특이해 보이죠. 그죠? 컨테이너 한 동이 보통 컨테이너도 사이즈가 있거든요. 5평짜리가 있고 10평짜리가 있고 뭐 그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보통 10평짜리 이렇게 10m라고 30m, 30m, 30m 정도 되나? 그죠? 보통 한 평이 3.3제곱미터거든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가로가 3m 정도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10평이면, 그죠? 한 10m 정도, 그 30m, 그러니까 요, 뭐지? 가로 세로 3m인 박스가 한 10개 정도, 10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게 한 30m 정도 되죠. 길이가 30m, 가로가 3m. 그죠? 그러면 일자로 이렇게 쭉 나와요. 그러면 가로가 6m, 이게 6m, 이게 한 30m 정도 되겠죠. 그죠? 6m 하면 얼마 안 돼요. 그죠? 보통 그 코란도 스포츠 그게 한 5m 정도 될 거예요. 코란도 스포츠가 한 5m 정도 될 거예요. 5에서 한 6m 그 비슷하고서 조금 더 그거보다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렇게 안 커요. 그죠? 가로는 좀 크겠지만. <clears throat> 그러면 좀 가로로도 한 10m 정도, 10m 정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3m짜리 컨테이너 하우스를 3개를 쓰면 되죠. 그죠? 그러면 한 10m 정도 되죠. 10m 정도 되죠. 그죠? 그럼 이쪽이 10m, 이쪽이 30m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이제 돈이 좀 많이 들어서 그렇지 가능은 해요. 그죠? 이건 지금 어떤 형태냐면, 여기 컨테이너 하우스를 앞에 하나 대고, 여기 컨테이너 하우스를 앞에 대고, 여기는 이제 터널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터널처럼 되어 있고, 그리고 만약에 터널처럼 만들기 싫다 그러면 이건 지금 터널처럼 해놓은 거고, 터널처럼 하기 싫다, 나는 이쪽 공간을 쓰고 싶다 뭐 하면 여기다 작은 컨테이너, 그죠? 여기가 보통 여기가 어떻게 되나, 여기가 30m니까, 그죠? 30m니까 앞에 3m 자르고 3m 자르고 여기는 한 24m짜리, 24m짜리 컨테이너 하우스를 넣으면 돼요. 24 나누기 3하면 얼마지? 8평짜리 컨테이너 하우스를 밑에다 넣으면 돼요. 요 부분에 8평짜리를 넣으면 돼요. 그죠? 요 부분에 8평짜리를 넣으면 333하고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겠죠. 그러면 요 앞에 그 나무로 되어 있는 그 발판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나무로 되어 있는 발판 같은 걸 이렇게 깔면 돼요. 그죠? 요렇게 하면 얼마가 드냐? 요걸 10m를 할지, 일단 두 개를 쓰는 걸로 6m짜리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컨테이너 하우스가 하나, 둘, 셋, 넷, 뭐 5개 정도 들어가겠죠. 그죠? 한 동당 1,000만원씩이라 해도 한 5천, 그 기초공사하고 뭐 다른 거 좀 시멘트 치고 한다 한 6천이면, 6천, 6, 7천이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 몇 평이냐? 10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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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평이면 위에 한 20평 되죠. 일단 10평, 10평이면 20평, 위에 한 20평 정도 되고 밑에 또 한 40평 정도 될 거예요. 그죠? 대략적으로 이걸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40평, 1층 40평, 2층 40평 정도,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럼 토탈에서 한 40평 정도 되겠죠. 그죠? 그리고 그렇게 만약에 건물을 짓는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 여기는 이제 아까 그 창고가 있던 자리죠. 그죠? 창고가 있던 자리인데 창고를 할 수도 있고, 좀 더 운치 있게, 이쪽이 약간 스틸이기 때문에 조금 스타일을 좀 바꾸게, 색다르게 하려면, 근데 여기도 같이 스틸로 하면 좋긴 한데 스틸보다는 제가 보기엔 원두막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전원주택이면 풀밭 같은 게 좀 있어야 되지 않겠, 잔디 같은 게 좀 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잔디 조금 깔아야죠. 그죠? 그래야 분위기가 좀 있죠. 그죠? 여기는 잔디를 안 깐다고 가정을 해도 여기는 그냥 일반 타일 같은 거, 뭐 이런 타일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돌, 약간 돌 놓듯이 이렇게 하는 그 타일 같은 걸 깐다고 가정을 해도 잔디밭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기 때문에 그 잔디밭에 원두막을 세우는, 여름에 좀 시원하게 운치 있게 여기 원두막을 만드는 뭐 그런 스타일로 해봤는데, 참고를 해도 돼요. 그죠? 참고를 해도 되고 원두막을 해도 되고. 여기가 만약에 창고로 가서 시멘트를 친다 그러면 여긴 잔디밭이 되겠죠. 이 사이드엔 잔디밭으로 가겠죠. 그죠? 여기는. 근데 여기가 잔디밭이 여기가 잔디로 가면 여기는 그냥 타일 처리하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그죠? 그러면 뭐 여기 주방이나 뭐 욕실일 수도, 거실일 수도 있고, 그죠? 뭐 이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이 약간 베란다라 그러죠. 요걸 그 컨테이너 위치를 약간 틀어 가지고, 아니 컨테이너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끝까지 안 가도 된다고요. 그죠? 여기다 나무나 샤시 같은 걸 딱 쳐가지고 이렇게 이쪽만 샤시를 치는 거죠. 일종의 베란다를 만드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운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계단도 아니면 이쪽이나 둘 중에 하나는 계단을 만들어야 되겠죠. 2층으로 올라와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어요. 그죠? 만약에 40평이면 한 40, 한 2, 3평 요거만 조절만 잘해도 42, 3평까지 베란다 확장하는 어떤 그런 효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죠? 몇 평 정도 늘어나죠. 이렇게 베란다 확장이 되니까. 이런 것도 해볼 수 있고, 그죠? 문제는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은 만약에 제가 윽박이라면 2층은 다 스튜디오를 쓸 것 같아요. 여기는 유튜브 스튜디오를 쓸 것 같아요. 그죠?
유튜브 스튜디오를 쓰고, 요 중에 하나를 주방으로 쓰겠죠. 8, 여기가 주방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제가 만든다면 여기가 주방이 되고, 여기가 어머님이 계시던데, 여기 어머님이 쓰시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 여기 있고, 여기 화장실, 그죠? 여기 화장실 있고, 아니면 여기 침실이면 여기 화장실을 둔다든지, 여기도 화장실 주고, 여기는 목욕탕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요쪽을 주방으로 하고 여기를 목욕탕으로 쓰는 거예요. 샤워도 하고, 샤워를 할 수 있는 목욕탕으로 쓰는 게 좋지 않을까. 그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뭐 옷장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여기 이제 계단 만들고, 좀 그런가요? 컨테이너 하우스는 벽체를 뜯어내고 용접을 해버리면 되거든요. 여기 화장실이 있으면, 그죠? 식구가 그렇게 안 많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넓게 쓰시겠죠, 그죠? 예, 어머님 이쪽에 있는 게 좋은 게, 이렇게 하면 아들이 이제 오는지 안 오는지 창문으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겠죠. 그죠? 뭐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있으면, 그죠? 아들이 오는지 안 오는지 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할 테고. 이거 주방이 나으려나? 그죠? 여기가 주방이 낫겠. 여기를 목욕탕으로 하는 걸로.
여기 목욕탕을 하는 걸로, 그죠? 문을 이쪽에 이렇게 열으면 되죠, 그죠? 문을 이렇게 달면 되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이렇게 오는 걸로, 아니면 뭐 이렇게 이걸 목욕탕으로 다 쓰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제가 이렇게 눈에 잘 띄게끔 하는 거니까, 그죠? 목욕탕을 5평이나 쓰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요거 요렇게 나오게끔, 그죠? 여기 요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하면 밥 먹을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니까, 그죠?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다니게끔 하면 되죠, 그죠? 부엌 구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보고 바꾸면 되니까, 그죠? 부엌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문 같은 게 있으면 되겠죠, 그죠? 그럼 요렇게 지나가겠죠, 그죠? 이거 문을 달아도 되고, 이쪽 문을 달아도 되고, 뭐 안 달아도 되고, 그죠? 미닫이문, 그 여는 문, 조그만 문 하나 달아도 되고, 뭐 안 달아도 되고. 근데 달면 좀 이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큰 문을 이렇게 달면 환기가 되겠죠, 그죠? 일로 일쪽으로 문을 이렇게 들어오면, 아니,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그죠? 방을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씻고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일단 뭐 저 개인적으로 만약에 그 땅을 좀 괜찮은 거 샀다면 이런 스타일의 집을 짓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근데 돈이 없으면 컨테이너 하우스를 하는 것도 뭐 이렇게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좀 괜찮은 집을 지어야죠, 그죠? 또 100평에 집 짓기, 좋은 분 만나서 좋고 튼튼하고 좋고 하자 없는 그런 집 지었으면 개인적인 그런 바람입니다.